가끔은 잠에서 깨보면 용기가 없어서 자꾸만 피하는지. 넘어 너를 향해 멈춰져 버린 거.
네, 생방송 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환희입니다. 아,
또 하루만큼 멀어진 걸까?
목소리 굵으니까 그렇게 이제 별명을 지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오. 사실 저기 있는 저 여자 피디님 저렇게 꾸미고 오는 분이 아니거든요.
아, 진짜요. 아, 아, 감사합니다.
오늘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팬이시래요.
아, 예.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오늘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팬이시래요.
아, 예, 아, 저도 저도 팬입니다.
학창 시절 때부터. <laughs> 누구의?
어.